여러분 안녕하세요. 앤디오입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오늘이 벌써 1월 16일입니다. 새해 들어서 이렇게 또 시간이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연말쯤 연초쯤 해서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결산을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일정이 꼬이게 됐습니다. 제가 원래는 12월 26일부터 해서 1월 1일까지 제주도 집에 다녀오려고 이제 스케줄 다 했고 항공권 필요한 것들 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23일 날, 12월 23일 날에 그 집에서 저희 요양보호사님하고 장애인 활동 지원사분 두 분이 계시거든요. 전화가 오셔가지고 어머니가 응급실에 가게 되셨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 3일 정도 먼저 이제 제주도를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제 좀 길게 있었는데 그 가운데 어머니께서 심장 수술을 하시고 병원에 있고 또는 집에서 그 장애인인 누나를 챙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급한 상황을 잘 마치고 또 왔었고요. 그리고 이제 1월 1일 날 돌아와서 회사 일 좀 출근하고 다시 이제 지난주에 3박 4일 동안 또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좀 긴급하게 지나가다 보니까 지난 한 해 마무리를 못했는데 마침 좋은 시점인 것 같고요. 또 올해 한 해에도 또 연초에 결심도 하게 되고 이런저런 또 영감도 떠오르고 그래서 오늘 작년 마무리를 1편이 안 되면 2편 또는 3편까지 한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숫자를 세지 못하겠지만 분명히 20번은 넘게 서울에서 제가 대기업 직장을 아직 다니고 있습니다. 30년 차, 지금 올해 30년 차고요. 작년에 29년 차였는데 다니고 있는 와중에 20번 이상 제주도를 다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날짜로 보면은 한 80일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회사가 있기 때문에 회사 일 끝나고 저녁에 가서 하는 날도 있고, 또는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와서 회사로 출근하는 경우까지 포함해서 있겠지만, 굉장히 정신없는 한 1년에 5분의 1 이상을 제주도에 오고 가면서 이렇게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시 처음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대기업 직장 30년차 특급 호텔에 이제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이제 올해 90살입니다. 만으로 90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연초에 지금 좀 이렇게 한 2살 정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우리 나이로 92세 정도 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누나가 이제 만 60인데, 그러니까 90세 어머니와 60세 딸입니다. 근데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그 정도 되시면은 이제 그 케어를 받으셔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딸 때문에 그 돌봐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다 보니까 제가 사실 5, 6년 정도 됐습니다. 이제 제주에 이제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좀 자주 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래서 1년에 한 12번 정도를 그 스케줄을 잘 잡아서 꾸준히 다녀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정말 필요할 수밖에 없었고 자주 가다 보니까 또 내가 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작년 7월에 또 갑자기 어머니가 또 병원에 가시게 됐는데 처음에는 원인을 잘 몰랐었는데 이제 나중에 검사하고 알게 되다 보니까 그 이제 SFTS라고 이거 잘 일반인들은 모르는데 급성 열성 혈소판 증후군이라고 그 감염된 진드기에 물리면은 쯔쯔가무시병하고 이거 두 가지 SFTS 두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치사율이 높은 위험한 그 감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밝혀져 가지고 생명에 어떤 지장이 있는 정도로 이제 지냈고요. 기적적으로 이제 다시 이제 회복을 하셨습니다. 근데 많이 심장 쪽하고 신장 쪽 손상이 많이 있었었고 그 와중에서 정말 좀 회복이 어렵다라고 이제 병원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잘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 이후로 더 많이 가게 됐어요. 그래서 8월, 9월 같은 경우는 이제 8번 갔다 왔더라고요. 두 달 동안에. 그렇게 해서 그 이후로는 한 달에 2번 정도 이제 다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작년 연말에 또 그 여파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심장 호흡하고 맥박이 안 좋아서 결국은 여기 인공 심장 박동기를 시술을 해서 지금 회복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어지러웠죠. 왜냐하면 이게 한 사람만이면은 좀 더 집중을 할 수가 있어요. 어머니 병원에 가 계시면 병원에서 같이 간병도 하고 이제 케어를 할 수 있는데, 누나가 정신지체 장애이기 때문에 혼자 놔둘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육체적으로 불편하고 그런 경우는 얘기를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형, 누나, 누구 여기 좀 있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좀 돌보고 오늘 이따가 내려오니까 예를 들어서 음식 같은 것도 여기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준비해야 될 거, 커뮤니케이션이 되는데 이 정신지체는 그게 안 되고 중증이거든요. 시력도 이제 복합장애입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놓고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간병인을 써야 되고 또 나는 또 누나를 또 봐야 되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간병인이 안 되고 위중한 경우는 그 보호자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누군가를 봐줘야 되는데, 그래서 장애인 활동 지원사가 이제 낮에 일정 잡아서 오시곤 하는데 이제 밤 같은 경우는 그 봐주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 되게 난감한 경우 정말 정말 최면을 무릅쓰고 하루 정도 요청을 해서 그 도움을 받고 그렇게 이제 하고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이제 몇 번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응급실에서 첫날은 이제 그 의사가 있으라 그래가지고 거의 밤샜죠. 그렇게 있을 때 하루는 억지로 <laughs> 좀 부탁을 해서 하루는 이제 부탁을 드렸고, 그 뒷날부터는 이제 간병사한테 맡기고 저는 집에서 낮에는 갔다 올 수 있지만 저녁에는 이제 누나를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슬아슬한 이제 상황으로 잘 되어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이제 잘 어머니를 그래서 그 요양원 그 이 여름에 그 진드기 감염 전까지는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러니까 요양 그 등급도 받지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께서 뭐 계속 그 아직도 시장에서 장사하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강해가지고 5일 시장이지만 5일 중에 하루 표선 5일 시장에 이제 다니시고 이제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독립적이고 뭐 구박받는 걸 되게 구속받는 걸 되게 싫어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계시다가 몸이 너무 안 좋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제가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요양원에 보내려고 등급도 다 받았고 등급에서도 이제 요양도 보낼 수 있고 집에서 재가도 받을 수 있고 했는데, 문제는 어머니만 보내면 누나가 또 있지 않습니까? 누나를 혼자 놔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같이 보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누나는 이제 만 65세가 안 됐기 때문에 그 노인성 그 요양기관에 보내는 과정이 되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누나도 보내려고 국민건강공단에 그 신청하는 그 기관들을 이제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되진 않았지만 그 어머니께서 기적적으로 회복을 하셔가지고 이제 집에 계시고 그 이제 장애인 활동 지원사 그리고 어머니 쪽에 요양 보호사가 이제 오셔가지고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십니다. 상당 부분. 그리고 제가 이제 중간에 계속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여름쯤에 이렇게 이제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을 때, 몸도 회복되는 것도 모르고 그랬을 때 제가 세 가지를 사실은 그 당시에 이제 기도하면서 힘들었던 거를 이제 좀 좀 이거 좀 고쳐주십시오, 이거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하고 제가 이제 동영상에서도 남겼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했던 게 뭐냐면은 당연히 어머니 이게 이제 잘 회복되겠다 하는 거. 그리고 제가 이제 만성 기침으로 몇 개월째 지금 고통을 받고 있었거든요. 아무리 이제 가족이지만 또 본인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COPD라고 센터라고 있습니다. 아산병원에 이제 그걸 가서 계속 거기 진료받고 검사하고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약은 먹고 있지만 그것도 나았습니다. 그리고 딸의 큰애가 이제 대학생인데 하여튼 조금 커뮤니케이션에서 트러블이 있어서 저도 좀 상처받고 좀 이렇게 관계를 좀 회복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또 어머니와의 관계, 저 건강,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 이런 부분들이 다 있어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그 기도는 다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딸하고는 일단은 좀 거리를 두고 냉각기를 갖고 지냈는데 이렇게 잘 돼서 지난 연말에는 제가 병원에 가 있는 어머니 입원해 있는 동안에도 어쨌든 제주도에 혼자 내려와서 같이 2박 3일 잘 있었다 갔고요. 어머니 지금 많이 건강을 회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년에 하면서 그런 부분들, 이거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기침을 혼자 해도 물론 지금 의학의 힘을 빌어서 종합병원 많이 다니면서 했고 어머니도 병원에 가서 치료받았지만은 되게 이제 많이 부정적이거든요. 그리고 병원에 퇴원하면서도 그 소변줄을 달고 생활해야 된다라고 이제 의사가 거의 포기하다시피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이제 띄고 지금 살고 되고, 딸하고의 관계도 내가 노력해서 될 수 있는 건 아니었는데 이제 기다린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정말 감사한 1년이 됐다고 생각하고 올해는 더 거기에서 더 나가서 하나님의 그 섭리, 그 계획, 그리고 그 인도하심에 더 기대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이제 연초부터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파이팅!